안녕하세요. 뚜벅이 옵니다. 힘내라 힘. 유월 십팔일 이야기입니다. <laughs> 유월 십팔일 이야기. 아, 오늘은 착지하기 전에 생각하라. 제가 오늘 이제 콜을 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은 아, 이 사람은 어디 갔는데 어딜 가더라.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거기 갔을 때 콜이 어떻게 뜨는지 아, 그 화면으로 좀 많이 담아놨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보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같이 안 타셔도 됩니다. 아, 저는 일단 정자동에 들어갑니다. 정자동에 들어갔는데 한 여덟 시쯤에 들어가서 보통 아홉 시나 그때쯤부터 콜이 뜨기 때문에 저는 프로 배정을 한 여덟 시 반이나 사십 분쯤에 넣을 생각을 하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제 마침 어떤 게 뜨냐면 정자동 <laughs> 쪽에서는 강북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싫어하시는데 중랑구 통일로, 여기는 중화동이라는 곳이에요. 중화동. 망우역인가 거기 있는 곳이에요. 저는 여기 들어갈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매일 이제 강남콜을 잡아서 이만 오천 원짜리를 잡아가서 올라가서 또 이제 좋은 콜을 타고 이런 식으로 또 하다가 오늘은 또 뭐 콜 배정도 아무것도 안 나는데 이 콜이 오길래 저의 운명일 거니 생각하고 이 콜을 타고 가게 됩니다. 타고 가면서 생각한 곳, 제가 과연 어디로 갈라 그럴까요? 거기서 엉덩이 쭉 붙이고선 콜을 기다릴까요? 아닙니다. 저는 성수동으로 갑니다. 아, 중화동에서 성수동을 가기 위한 버스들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한 이십 분 정도면 백사십삼 번인가 육 번이 이제 다이렉트로 가거든요. 이렇게 돌지 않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심지어는 청담동까지 가요. 근데 여러분, 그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그 콜을 기다리는 것보다 버스가 다닐 때 이십 분 정도 투자해서 내가 원하는 콜, 좋은 콜을 잡기 위해서 움직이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맨 처음에는 그 자리에서 뭐 네온사인이라도 있으면 여기 콜 나오겠지 하고 기다리는지 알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역이 어딘지 어딘지 모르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지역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어디 갔을 때 이 사람이 어디 가더라. 근데 지금 이제 어, 성동구 성수동 이가에 들어갔을 때의 상황이에요. 콜이 뜨고 있습니다. 뭐 사만 원짜리 콜도 뜨고 이만 원짜리도 뜨고 뭐 착지가 좋은 마포도 뜨고 그래요. 이제 계속 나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실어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버스가 다닐 때는 많이 투자를 하기보다 기다리는 시간과 이동하는 시간 자체를 갖다 똑같이 보는 거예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 움직이다가 좋은 콜이 뜨면은 그 콜을 타면 돼요. 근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콜, 마지못해 타는 콜 있잖아요. 그런 콜은 안 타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지금 보시면 사만 원짜리 뜨고 뭐 떠도 안 잡아요, 제가. 왜?
저 착지 생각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콜 자체가 되게 뭐 비싼 콜 많이 떠요. 사만 원, 이만 이천 원, 좀 이따 이천, 뭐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좀 이따 이천오만 원짜리도 떠요. <laughs> 제가 손가락 조심하라고 언제나 말씀드렸죠. 뭐 예전에 화면에 남아있는 게 있어요. 손가락 정말 조심하십시오. <laughs> 뭐 소사를 가시든 뭐든 이제 뭐 그건, 그거는 고객님이래. 우리 <laughs> 기사분들이 선택할 사항인데 저는 이렇게 탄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성수동 이가에 들어가서 많은 콜을 또 구경합니다. 제 이 웹을 보시면, 이 방송을 보시면 언제나 콜이 많이 뜨는 지역에 가 있지 않아요. 그게 공통점이에요. 언제나 콜이 많이 떠 있는 지역에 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택시를 타고 가겠습니까? 버스 다 환승돼요. 그리고 어느 지역, 지역을 갔을 때 십 분, 이십 분 거리를 머릿속에 미리 놓고 움직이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고양시라든지 이런 데를 왜 안 갈까요? 고양시에서 만약에 콜을 못 잡게 되면 나오는 시간이 사오십 분 걸려요. 아무리 좌석버스가 빨라도 사오십 분 걸린다고 치자고요. 그럼 피크타임이 끝납니다. 지금 이제 마포구도 떠, 뜨고 그랬는데 제가 오늘 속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삼만 원짜리 이상만 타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마포구 뭐 공덕동이 걸려도 이만 오천 원에 떠도 예전 같으면 또 탔죠. 상황 상황 다 틀리죠. 공덕동 착지 좋으니까. 그쵸? 뭐 서초동 지금 이만 원 떴어요. 서초 반포동 뭐 이런, 이런, 이런 거. 아니 그런데 이제 착지 좋은 거 잡으실 때는 좀 자꾸 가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일단은 오늘은 무조건 삼만 원 이상을 타겠다. <laughs> 마음속에 굳혔어요. 그 대신 이제 착지가 어느 정도 괜찮아야겠죠. 지금 여와 같이 저는 중화동에 갔다가 성수동에 와서 많은 콜을 보고 많은 가격의 콜을 보게 됩니다. 성수동 지금 위치적으로 보시면 대리기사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콜이 많이 뜰 수밖에 없어요. 콜이 많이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성수동은 이 새벽 네 시까지도 요, 요 정도 추세예요. 그렇게 대리기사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성수동을 갈 기회가 있다고 하면 성수동 정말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원포인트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어떤 콜을 잡고 가냐 하면 분당 서현동 효자촌을 잡고 갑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열 시 반인가 그랬을 거예요. 효자촌에 이제 가게 되는데요. 효자촌을 가면 여러분 서현동을 가면 어디가 생각나십니까? 서현역 하시겠죠. <laughs> 맞습니다. 서현역 하실 거예요. 서현역, 수내역, 정자역 다 괜찮은데 저는 서현동이든 수지구청이든, 그러니까 분당선이 연결된 도로나 일단은 교통이 움직이고 있을 때예요. 끊길 때가 아니고, 저는 서현동을 가서 어딜 들어가냐면 다시 또 삼평동을 들어갑니다. 판교역을 들어가죠. 예, 지금 서현동 삼만 천 원짜리를 잡습니다. 삼만 원짜리 이상을 잡았어요. 어찌됐든. 그래서, 어, 여기서 서현동을 어, 뭐 이십칠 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런데 이제 판교역에 들어가는 버스가 거기에 육백이 다시 일 번이 있는데 그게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를 돌게 되는데 제가 수내역에 내려가면서부터 프로 배정을 넣습니다. 왜 그러냐면 버스를 타고 가다가도 좋은 콜이 있으면 잡아야죠. 내가 마음에 드는 콜이 있으면 잡아야죠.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콜을 딱딱 끊어가지고 세세히 실어놨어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서현동하고 수내역에서 뜬 콜이에요. 이제, 이제 들어가면서 판교에서 뜨기 시작한 콜입니다. 콜 색깔이 틀려요. 가격이 틀리고요. 지금 판교에 이렇게 대리기사분들이 많지만 콜 색깔이 틀리고 가격이 틀립니다. 위에 보시면 계속 뭐 오존동 십팔 분 운행하는데 삼만 오천 원이 뜨고요. 청계동 삼만 원. 뭐 요런 건 똥콜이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저는 짧고 저거 하지만 또 이 콜을 잡지 않아요. 왜 그러면 제 맘이잖아요. 제 느낌. 저 제 느낌을 또 중시할 거 아닙니까? 오류동, 서울 오류동 삼만 오천 원. 연수구 사만 삼천 원. 손가락 조심하세요. 함부로 찍지 마십시오. <laughs> 연수구 사만 삼천 원 잡고 갔다가 그날 일 끝날 수 있습니다. 저는 은평구 연서로, 여기가 연신내예요. 연신내를 사만 원에 그냥 찍습니다. 뭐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걸 어떻게 해요. 여길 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laughs> 예, 이 콜이 이제 어디 잠깐 경유하는 바람에 고객님이 만 원까지 주셔서 오만 원짜리 콜이 돼요. 근데 연서로에 내려서 불광역 쪽으로 올라갑니다. 불광역 쪽으로 올라가지만 저는 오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 종로에 나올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왜 불광역에 가시면 한 시까지 M버스도 있지만 한 시까지 좌석버스가 다녀요. 광화문까지 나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서 콜이 하나도 안 떴어요. 불광동에서. 불광동에서 콜이 하나도 안 떴고, 종로에 들어가자마자 사실은 단독 배정을 놓고 들어갔지만 사만 원짜리 그 기흥구 언남동에 오는 콜을 놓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자세히 남겨놨어요. 아, 단독 배정을 삭제하고 싶으시면 고객센터에 들어가셔서 사 번을 누르시고 전화통화를 하셔서 단독 배정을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프로 배정을 놓습니다. 왜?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 일단 빠져나가기가 힘드니까요. 근데 처음 놓자마자 강서구 등촌동이 나왔지만 아, 이 착지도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두 번째 콜에 강남구 대치동이 나옵니다. 착지가 좋죠. 좋은데 이 콜이 정말 개콜이 됐어요. 술이 너무 취하셔가지고 차를 찾는데 삼십 분 걸렸고 어, 결국은 이 콜 하나로 한 시간을 까먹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치동에 갔지만 대치동에 콜은 서거하셨습니다. 그래서 M버스를 타고 송파구 방이동을 들어가자마자 금호동을 잡아서 그냥 나왔어요. 왜? 시간이 시간인지라 저는 첫 콜을 그냥 잡고 나와버리거든요. 이제 두 시간 넘어가거나 이럴 때는 그 송파 방이동 같이 이렇게 자근자근한 그런 먹자골이 사-, 콜을 잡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 금호동에 내려서 한남동을 거쳐서 강남에서 좌석버스 타고 내려왔는데, 아, 이쪽 분당은 또 아침 콜이 좋습니다. <laughs> 멀리 보정동 콜이 보이는데 칠 분인가 십 분 운행하는데 이만 이천 원이 떠 있는데, 아, 누가 잡아갔네 이렇게 했는데 다시 이 콜이 이만 사천 원에 뜨게 돼요. 그 왜 이만 사천 원에 뜨는 이유는 여기에 대리기사가 없다는 것이고, 저는 집에 가는 길목이고 버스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고객님께 전화를 드리고 칠 분 운행하고 이만 사천 원짜리 마콜을 타면서 오늘 정리를 끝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내가 어떠한 착지지를 고를 때 적어도 버스가 움직일 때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움직여서 정말 콜이 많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그 대비책을 마련해 놓으시고 움직이게 되면 정말 콜이 수월하면서 괜찮아요. 제가 어찌됐든 오늘 뭐 팁을 한 만 오천 원 받았나요? 이리저리 해서 십칠만 오천 원인가요? 왜 그러면 어제 오만 원짜리가 있기 때문에 십칠만 오천 원, 실제로 한 십구만 원 정도 콜을 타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제 화면을 이렇게 보시면 언제나 그렇게 콜이 많은 곳을 다니게 돼요. 여러분이 머리에 각인시켜 놓으셔서 그런데 꼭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어저께 십팔만 팔천 원이고 오늘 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어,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짧아요. 좌우지간 힘내시고요. 우리 힘내라 힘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